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객분께서 사용 중인 삼성 컴퓨터 제품의 SSD 장착과 윈도우 설치 작업을 요청하셨는데요. 수리 요청한 삼성 컴퓨터와 SSD 가지고 사무실로 내방해 주셨는데요. 윈도우 설치 작업에 앞서 삼성 컴퓨터에 SSD 먼저 장착하고요. 바로 이어서 윈도우 설치 시작합니다. 윈도우 설치할 SSD 파티션 설정하고요. 삼성 컴퓨터 SSD 장착 후 윈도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CPU 아이 파이브, 메모리 십육 기가, SSD 이백오십 기가, 컴퓨터 사양 확인하고요. 다음으로 윈도우 정품 라이센스 인증 등록합니다. 장치 관리자 확인하여 설치 안 된 장치 드라이버 모두 설치하고요. 윈도우 재시작했는데요. 문제없이 정상적으로 부팅되네요. 인터넷도 실행하여 테스트했는데요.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필요한 유틸리티 설치와 기본적인 테스트 완료 후 삼성 컴퓨터 수리 작업 마무리합니다. 언제부턴가 SSD 고장 증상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중요한 데이터는 지속적으로 백업하는 걸 추천드려요.